네, 반갑습니다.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할 주제는요, 여러분들 혹시 땡땡땡땡을 알지 못하면 어떠한 투자도 성공할 수 없다입니다. 네, 그 땡땡땡땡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네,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요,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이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고 제가 <laughs> 쭉 부연 설명을 드리면서 제 생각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땡땡땡땡은 뭐냐면요, 내 자신입니다. 내 자신. 제가 이 말씀을 오늘 드리는 이유는요, 최근에 제 그 블로그 이웃이죠. 저도 블로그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고, 블로그 이웃 중에서 어떻게 우연하게 제 글을 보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하시는, 가깝게 이렇게 직접적으로 보지는 못했는데 이렇게 댓글도 서로 블로그 통해서 소통하시는 분 중에서 최근에 제가 한 분을 여기 저희 가게 매장에서 만났거든요. 그분이 요 근처에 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가게 매장 혹시나 지나가는 일 있으면 한번 들리겠다 해서 우연찮게 시간을 조율해서 서로 만났죠. 만났는데 차도 한잔 하면서 제가 커피도 드리면서, 뭐 그분은 또 직장인인데 이것저것 얘기하면서 관련해서 투자 얘기 또 자연스럽게 이제 저도 부동산 투자를 하는 사람이고 그분도 부동산 투자에 관심이 많았던 분들이어서 자연스럽게 이제 부동산 투자 쪽 얘기로 갔습니다. 갔는데 근데 이제 그분이 이제 제가 구체적인 이 신상은 밝히기는 힘들지만 30대 초반이었고요. 초반에서 중반 이제 넘어가는 그런 나이죠. 이제 미혼이고 아직 결혼 안 하신 남자분이고 회사도 지금 대구 쪽에 있는 기업 중에 아주 좋은 데를 다니시고 계시더라고요. 연봉도 좀 적지 않은 연봉을 받으시고 있고 직장에서도 직장생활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다. 제가 이제 <laughs> 그분과 같이 직장생활을 하진 않았기 때문에 자세히 모르지만 그렇게 이제 서로 이제 얘기를 했는데요. 이분과 얘기를 하면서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열망이라든지 정말 하고 싶다. 나 앞으로 부동산 투자로 어떻게 뭐 저도 아직은 하고 있지만 다크호스님처럼 이런 그런 길을 밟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시냐. 그러면 그럼 관련해서 쭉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결론이 어떻게 났냐면 지금 섣불리 그분께 제가 얘기 드렸죠. 지금 섣불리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 것은 순서가 아닌 것 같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유는요. 지금 뭐 투자를 하시는 것보다는 일단은 자신에 대해서 한 번은 먼저 공부를 하시면 어떻겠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게 이제 먼저 급선무라는 거죠. 부동산 투자를 하고 싶단 말이죠. 예를 들어서 이 막연한 생각은 누구나 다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로 예를 들어서 부자가 되고 싶다, 또는 부동산 투자를 내가 이렇게 잘해서 뭐 이렇게 월세를 받고 싶다, 또는 내 지금 돈을 좀 더 키우고 싶다, 내 종잣돈을 규모를요. 이런 생각을 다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내 성향이 어떤 사람인지를 이분도 잘 모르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구체적인 질문을 몇 개 드려봤죠. 지금 혹시 모아놓은 종잣돈이 얼마가 있으시냐, 또는 지금 이 돈을 어떻게 내 지금 종잣돈 규모를 늘리는 투자를 하고 싶으신 것인가, 또는 아니면 그냥 고정적으로 현금 흐름이 발생되는 수익형 부동산 쪽에 관심이 많으신 것인가, 제가 물어봤죠. 아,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지금 현재 모아놓은, 아까 좀 비슷한 맥락이지만 지금 현재 통장에 모아놓은 돈이 얼마 정도 되냐, 지금 생활비 말고요. 지금 현재 내가 투자성으로 모아둔 돈이 얼마 되냐, 그리고 그 종잣돈을 어떻게 모았던 것이냐, 그리고 현재 나의 소비 패턴을 물어봤죠. 제가 대화로 쭉 하면서 현재 지금 뭐 내가 지금 벌어들이는 소득 대비해서 어떤 어떤 거에 지출이 대충 많이 나가시냐 여쭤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쭉 물어봤고, 내가 지금 돈은 좀 그러니까 지금 결론은 무엇이냐면, 그런 소득 대비해서 내가 지금 나가는 지출, 또 모아놓은 돈 전혀 정리가 안 돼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내가 지금 연봉 좀 아직까지 나이가 젊고 미혼이고 회사에서 어느 정도 안정적인 위치에 있고 연봉도 많고 뭐 좋은 기업에 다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돈은 좀 버시는 것 같은데, 내가 현재 통장 잔고가 얼마인지 종잣돈을 얼마 정도 모아놨는 게 대해서 정리가 안 돼 있고 사실 큰 돈을 모아놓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많이 쓰지도 않는데, 돈을 많이 쓰지도 않는 것 같은데 통장에 별로 돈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자, 투자에 대한 생각들, 부자가 되고 싶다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런 생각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스스로 파악을 안 된다는 거죠. 내가 어떤 성향인지, 그리고 나의 지금 현재 지금 문제점이 무엇인지, 내가 지금 돈을 벌고 싶은데 부동산 투자 쪽으로 가고 싶은데 내 성향이 무엇인가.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고정적으로 현금 흐름이 발생되는 그런 수익형 부동산 쪽으로 내 성향이 맞는 것인가, 아니면 그쪽으로 내가 지금 급선무인 것인가, 또는 현재 나의 종잣돈 규모가 적기 때문에 그쪽을 키우는 쪽으로의 시세 차익형 투자라든지 그쪽 방향으로 갈 것인가를 내가 결정해야 된다는 거죠. 남이 결정해 주는 것이 아니고 이것을 종합적으로 다 판단해 봤을 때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 언제까지 내가 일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또 현재 내가 소득 대비해서 지출이 어느 정도인데 이것을 좀 더 아껴서 내가 종잣돈을 늘리는 그런 쪽으로 갈 수 있는 것인가도 내가 아는 거죠. 내가 소비를 줄이고 내가 과소비를 하지 않는 건 내가 통제하는 거지, 남이 야 너 지금 돈을 많이 쓰기 때문에 야 너 소비를 줄여, 과소비하지 마, 하라 하라 한다. 그래서 이런 외적으로 아무리 뭐라고 한다 해서 내 스스로 내적 동기, 내부적으로 내가 정말 이걸 해야 되겠다, 이걸 내가 뭔가를 해야 되겠다, 변화해야 되겠다 마음먹지 않은 이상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는 거죠, 사람은요. 그건 내 마인드를 키우고 투자 성향을 좀 더 알고, 올바른 내가, 내 지금 내 성격상, 내 투자 성향상 난 이쪽이 맞을 거야, 내 스스로 파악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 또한 아까도 말씀드린 이분이 계획이 지금 정확하게 잡혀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 계획 또는 중기적, 장기적 계획을 스스로 잡으셔서 그 목표가 점점점 무엇이고 그것을 또 이루기 위해서 어떤 것을 실행해야 될 것인지 계획과 실천 목표를 잡아야 되겠죠. 어떤 걸 뭘 또 해야 될 것인가.
필요 없는 소비도 줄이셔야 되고 돈을 일단 모으는 습관 들이셔야 되겠죠. 종잣돈도 모으시고 또 투자 공부도 해야 되겠고, 뭐 부동산 투자를 내가 해야 되겠다 해서 그냥 뭐 돈을 이렇게 투자해서 해야 되는 그런 게 아니란 말이죠. 꾸준하게 책을 보시든 또 유튜브를 보시든 또 강의를 들어가시든 그런 내 성향에 맞게끔 열심히 내 내공을 키우는 것이 같이 가야 된다는 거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서 또 여러 가지 또 종합적으로 제가 재무 설계를 해드리려고 한 것은 아닌데 말씀 쭉 드리면서 이렇게 해서 헤어졌습니다. 헤어졌는데, 자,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내 자신을 잘한다고 혹시나 생각하시나요? 또는 아이, 내 자신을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어딨어? 남들은 잘 몰라도 나는 내 자신 확실히 파악하고 있어. 자, 정말 이렇게 단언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저는 정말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남들이 보는 나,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나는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남들이 나를 봤을 때 오히려 제3자의 입장에서 객관적이고 이렇게 확실하게 이 주관이 포함되지 않는 그런 게 정확하게 판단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남들이 당신 이런 이런 상황인 것 같아 하는데도 나는 아니야, 난 이런 상황일 거야, 이런 오류에 빠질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내 자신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않고 그런데 시간을 투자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는데 부동산을 포함한 어떠한 투자를 했을 때 내가 과연 성공할 것이다, 에이 뭐 이렇게 하면 되겠지, 절대 그런 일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아까 그 초반에 제가 마지막에 제가 이분께 제가 말씀드렸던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뭐 투자를 공부를 해야 되고 종잣돈을 모아야 되고 소비를 좀 패턴을 파악하고 소비 패턴에 대해서 내가 과소비라든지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등등 했던 이런 것들을 남들이 하지 않는 그런 시간에 내가 투자하고 노력하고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남들이 할 거 다 하고 남들이 쉴 거 다 하고 내가 또 그렇게 하겠다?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지금까지의 내가 삶의 방식을 똑같이 해가면서 나는 변화할 수 있을 거야. 나는 투자로 돈을 벌 수 있을 거야. 과연 힘들다고 봅니다, 저는. 아니면 오히려 그냥 포기해야 된다는 거죠. 에이, 나 지금까지 삶이 좋아. 그냥 이렇게 살래. 그런 분들에 대해서 억지로 제가, 뭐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이분들을 변화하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분들도 힘들고 저도 힘들기 때문에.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는 다르다고 보거든요. 뭔가 조금이라도 내 삶을 변화시키시려는 분, 또는 어떻게 해서든지 투자를 통해서, 제가 지금 주로 이제 부동산 투자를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 투자를 통해서 내 좀 더 지금보다는 좀 더 나은 삶을 살 거야. 좀 지금보다는 조금 더 여유로운 삶, 지금보다는 덜 팍팍한 삶을 살고 싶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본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쪽에 투자에 관심이 없고 뭐 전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실 리가 만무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독자분들 또는 시청자분들이 제 영상을 봤을 때 저는 조금이라도 도움이 드릴 수 있는 영상을 찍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 경험상, 그리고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생각, 마인드, 그리고 제가 주변에 일어났던 일, 그리고 투자 관련돼서 지금까지 제가 경험했던 바, 그리고 조금이라도 여러분들께 도움 드릴 수 있는 것을 영상으로 어떻게 계속적으로 만들까, 컨텐츠화를 만들어 시킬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계속적으로 고민하고 노력하고 이런 것을 만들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요, 제가 간곡하게 부탁드리는 바인데요. 지금 오늘도 계속적으로 메인 주제, 내가 투자를 성공하고 부동산 투자로 부자가 될 수 있는, 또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철저하게 1번은 내 자신을 파악해야 된다는, 여기에 있다고 했을 때, 아, 내 성향을 내가 정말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는 것인가? 내 투자 성향이 지금 이렇게 맞게끔 내가 지금 투자의 방향에 가고 있는 것인가를 다시 한번 돌아보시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저도 물론 계속적으로 이런 반성과 스스로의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 여러분들도 같은 이 영상을 보시면서 같은 한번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어떨까 하는 바람에서 영상을 또 이렇게 찍고 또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네. 혹시나 오늘 여러분들 도움 되셨습니까? 네. 혹시나 영상 도움 되셨다면요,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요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영상 앞으로도 제가 더 도움 드릴 수 있는 영상을 가지고 또 그런 것을 또 컨텐츠와 또 동영상으로 잘 만들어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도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